그거 하라고. 뭐야, 랜선 집들이? 인터넷 집들이라고 해요? 무슨 집들이야? 온라인 집들이? 무슨 집? 그렇겠지만 최소한으로 그래도 손을 좀 봤어요. 너무 옛날 아파트고 모든 곳을 다 화이트로 칠했어요. 가만히 보시면 이게 다, 다 벽지거든요. 다 벽지 위에 그냥 화이트를 발랐어요. 걸레 바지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이제 부딪히는 게 많으니까 여기를 다 까만색으로 되어 있어요.
쉽게 그만두진 않을 것 같고요. 일단은 금전적인 걸 조율을 해야 되는데 내가 오지랖일 정도로 돈이 많이 나가고 새고 있다는 생각을 본인 스스로가 하고 있네요.
아, 네.
그렇게 하고 궁극적인 건 돈이 문제다.
아,
여기서도 돈이 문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유심히 지금 살펴보고 있다.
세상에.
과연 내가 하는 게 어떤 건가?
네. 음.
그렇지만 내면으로는 흡족하고 기쁨을 그만큼 주기도 하더라. 예, 이래서 떠나진 못해요.
음.
마음은 있어요. 마음은 있는데 계속 그렇게 하진 않, 스트레스를 약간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그로 인해서.
어,
그래서 좋아하는 <laughs> 마음은 있지만은, 넘치지만은 조율을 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것만이 행복이에요.
아,
근데 괜찮아요. 이렇게 하는 건 있지만 유심히 본인이 잘 관찰하기 때문에 컨트롤을 할 것 같고요.
아, 제가 조절을 한다고요? 아, 다행이네.
네네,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음은 즐겁고 행복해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사랑도 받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걸로 스트레스는 있지만 그래도 기쁨이 더 큰 걸.
<laughs>
그래서 내가 조율을 잘 하면서 가게 될 것 같다.
음,
그래서 가긴 가되 내가 조율할 때는 저는 걱정 안 해도 잘 본인이 컨트롤하면서 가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음,
네, 다섯 장 뽑아봅니다.
음?
그쪽에서 생각하는 마음은요, 어, 그리움이나 보고픈 마음, 생각하는 마음은 있어요. 어느 때나 힘들 때 더더욱 또 생각하는 마음이 있고요.
걔가 저를요?
그런 거 지금 그거 물어본 거 아니에요?
아, 예, 아니, 아니, 그, 아니, 의외여서.
그거 물어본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네.
<laughs>
그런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또 그분도 또 그 친구도 최애도 유심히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성향을 조금 있는데 굉장히 있음으로써 풍요롭고 기쁘다.
어,
함께하는 마음이 좋다. 이런 생각할 수 있다 그러고요.
아,
때에 따라서 아쉬워하는 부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카드가 그 자리에 두 사람 다 똑같이 나왔어요. 그거는 두 사람 다 생각해주고 배려해주고 같이 좋아하고 아끼는 마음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 친구도 그만큼 본인이 생각하는 것만큼 아끼고 존중해주고 서로의 같이 호흡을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
아, 음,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계속 그런 마음으로 갈지. 네. 막 드러나진 않지만 은은한 마음으로 생각하면서 그런 마음으로 함께 가고자 한다. 그리고 조금 아쉬워하는 부분은 있었지만 그래도 기쁜 데는 그래도 자기를 생각해 주는 것에 대해서 큰 마음을 갖고 있어요.
아쉬워하는 거? 아, 아쉬워하는 게 뭘까?
왜냐하면 문득문득 생각을 할 적에 백 퍼센트의 어떤 그런 것보다도 약간의 시, 어, 신경 쓰이는 부분도 있었었다는 얘기죠. 그 친구들 입장에서 볼 적에는.
뭐, 뭐지?
큰 거는 아니지만 그렇지만은 궁극적으로 놓고 보다 보면 굉장히 좋은 마음, 해피한 마음 갖고 있고요.
음,
생각하는 마음과 에너지 굉장히 크게 강하게 본인에게 전하고 있다.
아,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앞으로 진행을 뭐.
네, 그 친구들의 진행 볼게요.
예.
네, 네, 진행이요. 어, 진행 나쁘지 않은데요?
그럼 난 또 계속 돈을 쓰겠군.
앞으로의 어떤 진행 상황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는데요. 그 친구들이 내면으로 굉장히 열심히, 그래서 얘네들이 굉장히 열심히 잘하고 있는 모습이 안정적인데 그 안정적인 모습 속에서 내면으로 들여다보게 되면 서로 각자의 자기 관리, 자기가 더 신중하게 잘하려고 하는 모습도 보여요.
아,
예.
어,
그래서 앞으로의 어, 무난하게 발전할 수 있는 모습도 보이지만 이 친구들이 드러나지 않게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도 느껴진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조금 막 뛴다기보다도 좀 안정적으로 원만하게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다행이네.
네.
자, 네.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은
네, 본인이 앞으로 계속 좋아할 수 있을지 다섯 장 뽑아볼게요. 아, 뭐가 나타났어요?
선생님 죄송해요. 벌이 너무 커요.
어, 아니야, 저 잡아야 돼. 가만있어. 어디?
꿀벌, 꿀벌, 꿀벌. 선생님 같이.
아, 제 꿀벌이야, 꿀벌.
벌이 어디 있지?
말벌이 아니고 꿀벌이야.
제 꿀벌이야, 꿀벌.
꿀벌, 꿀벌, 제 독 없는 거.
어, 벌이 굉장히 크네. 어.
주원이 등장? <laughs> 주원이 타로를 보고 있었는데 주원이 꿀벌이 등장했습니다.
그냥 운명이야, 너한테 못 드리야.
저 옆에 꿀벌 소리 나는 거. 다 봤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들어왔지, 여기를?
그러게나 말이에요. 더워서 들어왔나 봐요.
쌩 하고 날아가는데 굉장히 강하게. 물리면 큰일 나겠어.
아, 이렇게 소리 나서.
자, 오랫동안 좋아하는 마음, 행복한 마음이 있는데 문득문득 아쉬워하는 것도 있어요. 결론은 현실적인 것 때문에 조금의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수는 있거든요.
아, 현실적인 것 때문에.
음, 그렇지만은 좀 그런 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네.
그렇지만 기본 뿌리는 그들을 좋아하고 있어. 예, 그래서 계속 진행은 하되, 하되 조금은 본인이 아마 조율을 하려고 그럴 것이다.
아, 네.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자, 그대로 있는다. 자리는 않게 될 거예요. 나갔을 때 고생을 하더라도 지금 현재 있는 자리에서는요, 내가 욕심도 좀 내는 것도 있고요.
어,
그리고 내가 힘이 들고 좀 버거운 것도 있어요. 게 있어요. 본인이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고비만 이겨내면 최고의 에이스, 내가 일의 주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
아, 아,
그러면 계속 그걸 유지하게 될는지 좀 볼게요. 어, 네, 굉장한 일을 많이 배우기 마법사 카드가 나왔거든요. 굉장히 일을 만들고 최고 최고가 될 가능성도 있다.
아,
그래서 한번 옮겨보는 것도 굉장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해요.
음, 아, 네.
한 번쯤은 해방되고 싶어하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근데 계속 있어도 힘든 모습이 보여요.
그만둬야겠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신서유기에서 베트남 갈 때 먹는 거 보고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어, 맛있어. 너 건 스킬해야 돼?
맨날 에모이만 적었어.
네, 계속해.
저 오늘
저는 <laughs> 나도 진짜.
저는 늘 꿀바코 귀엽다.
여기는 여기 말고 좀 더 앞으로.
빈티지 가게. 다른 사람 차 번호가 나오면 안 되니까. 얘는 사야 돼. 이거 딱 그거잖아. 다꾸하기 좋은 게 많군. 한가득 한가득.
그냥 예뻐서 찍어봤습니다.
여기는 뭐 카페야?
그러게. 그냥
세 번씩으로 나가야 돼.
이건 사야 돼? 또 스티커 사는 중. 휘영찰란. 얘들이 하나씩 하나씩 떼서 쓰면. 난 아침에 나왔어. 언니도 연, 전철 타고 가야 되지?